저희가 새일의 확신, 말씀의 확신이 있지만 이제는 생각해야 할 게 다음 세대인데 엄마 세대도 마찬가지일 거고 우리 그 위의 세대, 또 그 위의 세대도 다 마찬가지였을 거예요. 내 시대에서 예수님 오신다. 다 내 세대면 끝이 날 거야. 솔직히 약간 이런 문제 때문에 저는 다음 세대의 문제가 조금 일어난 그런 시발점이 아닌가.
새일의 말씀이 너무 확실하다 보니까 이제 믿음의 선배들이 그 말, 이제 그 소망이 내 눈에 보이는 것 같고 내 세대에서 마치 주님께서 무조건 오실 것 같은 그러한 소망을 품고 있었던 것이 무조건 또 잘못이라고 치부할 수도 없는 것이, 이제 바울 같은 경우도 처음에 편지할 때는 초반에는 이렇게 잠시 잠깐 후면 주님이 오셔서 우리가 다 홀연히 변화할 거다 이런 소망을 가지고 있었지만은 이제 말년에 가서는 디모데에게 편지할 때 좀 그런 것에 대한 태도가 관점이 좀 바뀐 것을 볼 수 있죠. 이제 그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바울 같은 경우는 디모데를 통해서 또 디모데에게 명하기를 그 다음 세대를 또 준비해라 이렇게 말하면서 그 다음 세대를 꾸준히 준비하면서 기독교인의 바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만은 이제 우리 같은 경우에는 그러지 못했던 것들이 지금까지 다음 세대에 대한 양육이 상당히 아쉬웠던 부분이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게 이제 양쪽에 바울과 믿음의 선배였던 바울과 우리의 차이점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사실 지금 세계적으로 돌아가는 이 정세라든지 정말 우리 새일 말씀, 이 예언의 말씀대로 우리 선지서와 요한계시록의 말씀대로 되어지는 이러한 일들을 놓고 보니까 자기 시대에, 자기가 살아있는 그 시대에 다 이루어질 것 같이 보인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다음 세대들을 준비하지 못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지요.
모두가 또 똑같은 생각을 할 거예요. 나만 잘 믿으면 내 자식들은 당연히 잘 따라오실, 다 잘 따라올 거다. 솔직히 이게 사무엘을 예를 들면 사무엘이란 그 자체는 얼마나 그쵸, 아주 위대한 선지자였지만 그 아들들은 솔직히 파워 망나니 네 두 명, <laughs> 파워 망나니 두 명 나와서 <laughs> 네, 저도 솔직히 많이 밖으로 돌다 온 케이스긴 해요.
위대한 선지자였죠. 파워
그렇지만 이제 부모님의 기도로 올바르게 좀 잡혀진 그런 좋은 케이스긴 하지만 그만큼 이제 부모님의 기도가 정말 좀 많이 절실하다고 저는 또 생각을 하거든요. 여기에 대해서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렇죠. 그게 이제 나만 잘 믿으면 된다고 하는 것에 오해가 생긴 것이, 그래 때가 되면 자녀들 다 돌아온다 이런 소망을 품고 있는 것이 막연하다고 할 수는 없는 게, 예를 들어서 이사야 49장 같은 경우에서도 택한 종의 축복 말씀할 때 자녀들이 다 돌아올 것이다 이렇게 예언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말씀에 소망을 품는 것은 좋습니다만은, 과연 예수님께서 인정하시는 그 자격, 나만 잘해서 그렇게 인정을 받을 수, 예를 들어서 변화성도의 자격이라는 것 자체가 나만 잘 돼서 내가 변화성도가 돼서 자녀들이 돌아오는 것이 아니고, 그보다 먼저 우선돼야 될 것이 내가 변화성도가 되려면 자녀들에 대한 교육이 잘 되어 있는 사람이어야 변화성도가 될 수 있는 것이다.
그럼요, 그럼요.
그러니까 이 선후관계와 주객이 전도됨으로 인하여서 오해가 생기고 그런 나만 잘하면 된다 이런 것들 때문에 자녀들한테 대한 교육에 대한 안일함, 그리고 세일의 자녀라면 일단 기본적으로 공산당 나쁘다, 타협하면 안 된다 이런 것들은 깔고 갑니다만은 실제적으로 그들의 삶에서 문화적으로 사회적으로 침투해 들어오는 그런 것들, 예를 들어서 사상 같은 경우 뭐 페미니즘이라든지 동성애 관련 영화, 드라마, 또 세상의 유행가나 가요 같은 것들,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전혀 무방비한 그런 모습들, 그런 모습들이 참 안타깝고 아쉬운 모습이죠. 그런 오해 때문에 빚어지는 것들. 실제로 SNS, 뭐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뭐 유튜브, 뭐 심지어 카카오톡 뭐 프로필이나 뭐 프로필 음악 걸어놓는 것들이나 이런 것들이 요한계시록 9장에서 말씀한 그 다섯째 나팔에서 그 미혹의 흑암의 연기, 사망으로 끌어가는 그러한 연기들이 실제적으로 뭐 SNS를 통해서 인터넷에서의 삶으로 통해서 들어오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것에 대해서는 대응책이 마련되지 않고 있다는 것이 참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그냥 그렇죠.
자,
어떻게 보면 이렇게 예배 시간에 눈앞에 아이들을 끌어다가 육체는 끌어다가 놓을 수는 있는데 예배를 마치고 나서 이제 나가게 되면은 자신의 학교의 삶으로 간다든지 삶으로 가게 되면은 그 SNS를 통해 가지고 몰려오는 그러한 온갖 미혹과 그런 것들과 싸워야 되고 그러한 것들 사이에서 살아가야 되고 또 요즘 보면은 그런 것을 안 하면 도태되는 듯한 그런 것을 절대로 간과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아쉬운 부분이죠. 도대체
그러면은 눈 뜬 상태에서 아이들을 빼앗기는 그런 경우지요. 아이들을 그냥 껍데기만 가져다가 놓는 그런 상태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럼요, 그럼요.
그게 참 안타까운 거죠.
역사 나오면 다 끝이다 이런 오해들 때문에 말하자면 쉽게 말하면 한쪽 발은 교회에 담겨 있고 한쪽 발은 세상에 담겨 있는데 두 사이에서 오는 괴리감 때문에 어느 곳에서도 서지 못하고 갈팡질팡하고 세상의 기준에 맞추려고 보면 내 자신이 죄인 거는 스스로 깨달아지다 보니까 결국에 이런 것들을 세상 것을 이겨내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해야 되는데 마귀는 그 가운데서 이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그렇죠, 그렇죠.
음,
것을 이제 차단하고
차단하게.
그렇죠.
또 어디로 끌고 가냐면 우울함과 절망감과 뭐 자살이라든지 옥상에 올라가는 그런 행위까지 막 이끌고 가는 그런 것들이 너무나 안타까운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잠깐 여기서 조금 더 첨부 말씀드리면 이 마귀라는 것이 우리가 <clears throat> 가룟 유다를 통해서도 어떻게 역사하는지를 보았듯이 마귀는 참 간교합니다.
그럼요.
간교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하와를 꿰 때처럼 우리 인생이 무언가 될 수 있을 것처럼,
뭔가 줄 것처럼
음, 음.
그런처럼 무언가 있을 것처럼 이렇게 꿰입니다. 그래놓고 꿰고 나서부터 죄를 짓고 난 뒤에는 어떻게 합니까?
정죄하지 않습니까?
그럼요.
예, 정죄하고 그 이상 너는 죄인이야.
참선 죄인이야.
너는 죄인이기 때문에 죄값을 받아야 돼. 그렇게 되면 그 사이에서 아이들이 우울함을 느낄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요.
그리고는 마귀가 계속해서 그쪽으로 몰기 때문에 정말로 극한 상황에 가면은 지금 전도사님 말한 대로 정말로 옳지 않은 길을 선택하는 길도 있다라는 겁니다.
음, 음,
전도 방법도 변하고 시대에 따라 법도 변했잖아요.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것처럼.
음, 음, 음.
우리 예배의 모습에 있어서도 이런 것들이 점점 더 발전해 나가는 것이 있어요. 율법교회가 은혜시대의 교회로 발전하고 은혜시대 교회가 또 초대교회로 마지막 시대에 살아남을 보호를 받을 그런 교회로 발전함에 있어서도 우리도 이제 시대에 따라서 발맞춰 나아가야 되는데, 우리가 이 예배를 열고 닫는 음악적인 부분에서도 이 새일성가를 가장 대표적으로 예를 들면은 75장의 곡이 있습니다만은 곡조만 따지면은 이 중복된 곡을 제외하고는 한 54곡, 54곡 정도가 있죠.
아, 음, 음. 아,
그 중에 이제 제가 조사를 해본 결과로는 찬송가에서 가져온 곡들, 이제 가사만 우리가 바꿔서 부르는 곡들이 24곡이니까 거의 절반 수준이에요.
음, 음,
그죠? 근데 이런 것들이 제대로 불러지지 않고 있다는 것들이 이제 젊은 세대들이 느끼기에 또 외부에서 볼 때 장벽이 될 수도 있지 않겠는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어떻게 보면은 어쩔 수 없는 경우는 분명히 있어요. 이전까지는 음악에 관해서 지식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별로 없었을 뿐더러 그거를 제대로 알려줄 사람이 있었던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바꾸기에는 조금 힘드실 거예요.
없었죠.
그런 부분 이해합니다. 이해를 이제 해야겠지만 이제 고칠 수 있는 부분은 이제 충분히 고쳐가야 한다라는 이제 이야기를 꼭 하고 싶은 게, 이제는 이런 수많은 영상들과 이제 이런 우리의 이제 색다른 전도 활동을 통해서 이제 여러 성도들이 우리 쪽으로 이제 찾아왔을 때 분명히 우리보다 음악 지식이 더 있고 우리보다 더 많은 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 와서 우리 성가에 대해서 잘못됐습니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우리가 정말 할 말이 없다라는 거죠.
고칠 수 있는 건 고쳐가야죠. 그리고 이제 예배로 들어감에 있어서 말씀이 좋아서 온 사람들도 혹시나 우리가 염려하기를 그렇게 안 되기를 바라지만은 이 성가에서 걸림돌이 될 수도 있지 않겠는가.
그럼요.
곡조라는 것은, 음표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율법적인 거죠. 왜 그러면 이 논란의 여지가 없이 답이 나와 있는 거기 때문에 이것은 우리가 다른 말이 없이 무조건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럼요. 음,
원칙적으로.
음,
종들을 통해서 이렇게 작곡하게 하시고 또 그런 것들을 내려주신 것들이 정확하게 우리가 곡조를 지켜나갔을 때야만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은혜가 또 있지 않겠는가.
음, 음. 그럼요.
그런 거를 우리가 또 악기 연주를 통해서 여러 가지 재능을 또 다음 세대를 양육함으로 통하여서 우리의 예배의 모습도 다 발전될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이 돼야 되지 않겠는가.
그럼요.
그래서 율법적인 얘기가, 율법과 은혜에 대해서 얘기가 나왔습니다만은 이제 특별히 신앙의 자녀들에 대해서는 이제 이방인들 같은 경우에는 하나님께서 강하게 이제 부모님들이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던 세대들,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바로 그냥 은혜로 들어와 버리죠. 예수님 오셨을 때도 그 당시에 기준으로 이방인들은 율법을 거치지 않고 바로 은혜로 들어와 버렸잖아요. 그런데 신앙인의 자녀, 지금의 영적인 이스라엘의 자녀들 같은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은혜를 체험하기 전에는 율법적인 부분을 거쳐야 되는 것 같아요. 부모를 통해서 아침 저녁 예배를 드림으로 통해서 그 가운데서 말씀을 들음으로써 믿음이 생겨나고 죄가 무엇인지 죄가 아닌지 부모들이 그것을 인터넷 세상에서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이런 걸 세세하게 일만 가지로 알려줌을 통해서 그 가운데서 죄를 깨닫고 은혜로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이 주어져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좀 아쉽죠. 그리고 이렇게 아이들을 더 세심하게 인도하여 주지 못한, 죄가 무엇인지 알려주지 못한 것 중에 하나가 아마 경제적인 부분. 시간이라는 것을 사용할 때 예를 들어서 한 시간에 뭐 10만 원, 20만 원 벌어서 그것을 아이에게 용돈을 주고 뭐 학비를 대주고 학원비를 대주고 이런 것보다 그 한 시간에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것, 그것을 주님을 맞이할 새일의 교인이고 이 마지막 시대의 기독교인이라고 한다면 그 양쪽의 가치를 비교할 수 있을 만한 그러한 지식도 우리가 갖추어야 되지 않겠는가, 그런 걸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지금 한국 교회에서도 많이 놓치고 있는 것 같아요. 고3이면은 교회 안 나와도 돼.
당연한 걸로 알죠.
예, 그리고 뭐 고3뿐만 아니라, 우리 애는 공부 잘해요.
네. 면죄부. <laughs>
공부 너무 열심히 하기 때문에 공부 지금 어디 뭐 학원 가 있어요. 아니면 지금 공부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예배는 좀 빠져요. 뭐 이런 식으로, 이게 당연한 것처럼 이해하는데 이게 참 안타까운 게 부모님들은 얘기할 때는 신앙이 우선돼야 된다, 하나님이 우선돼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해놓고는 정작 자녀들한테는 공부가 우선이다, 성적이 우선이다. 근데 사실 신앙인이라면은 예배를 먼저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고, 그리고 또 신앙인이라면은 자녀를 교육시킴에 있어서, 공부시킴에 있어서 어떠한 사람으로서 자녀로 자라날 것인지를 먼저 생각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뭐 쉽게 요약하면 안일함이죠. 안일함.
그렇죠.
네, 성경 말씀에는 분명히 롯의 처를 기억하라 이렇게 말씀했잖아요. 롯의 처를 기억하라는 말씀이 뭐냐면 롯은 의인이라고 성경에서 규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의인이었죠. 의인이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가정에서 떨어져 나가는 사람이 있었다. 그걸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고, 또 가장 또 핵심적인 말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가시는 그 고통스러운 와중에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잖아요. 여러 구절 더 많죠. 수도 없이 많을 겁니다.
그럼요.
예를 들어서 뭐 에스겔 9장이라든지 에스겔 14장이라든지 어린 아이든지 뭐 처녀든지 상관하지 말고 하나님께 인정받지 못한 사람이라면 칼로 다 베어버려라, 북방 세력들아. 이것이 예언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은 마치 내게 유예인 것처럼 이렇게 생각되는, 상관없는 것처럼 이런 것들이 모든 말씀에 아멘이 되어야 되는데 이런 것들이 참 아쉽고, 그럼으로 인하여서 다음 세대가 준비되지 못한 것이 아닌가.
자신은 상관없는 것처럼. 그러면
이제 그래서 참 의의가 있는 것이, 이제는 이번 세대로부터 시작해서 우리로부터 또 다음 세대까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더 경각심을 가지고
그럼요.
우리라도 열심히 해서.
우리라도 정말로 예수님 바로 믿고자 하는 이러한 새일교회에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과 또 다시 오심을 바로 전해보고자 하는 그러한 이 새일교회에서 이런 다음 세대를 준비하는 좋은 기회가 있으면 이제 정말로 준비가 되어서 다음 세대를 준비해서 함께 새 시대로 노아와 가정같이 낙오되는 사람 없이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